우리 사회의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이 연합에서 적반하장으로 연일 가짜 뉴스 난발하면서 이재명 죽이기 나서고 있습니다. 국정농단 세력과 부패 기득권들에게 이재명은 두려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지금까지 누리던 그 막대한 이권과 기득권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대장동 개발을 둘러싼 공격만 봐도 알수 있습니다. 도적대가 경비에게 왜 그것밖에 못 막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양아치 깡패 공산당이라 비난하던 그들과 제가 원수 안된 것만도 다행입니다. 허구한 날 수사 감사 조사 압수수색하면서 탈탈 털어대던 국힘 정권 인사들이 그 민간업체에 곽상도 원효철 줄줄이 있는데 제게 눈꼽만한 허물이라도 있었으면 가만 두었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힘에 경고합니다. 도덕대들의 선동에 넘어갈 만큼 세상 그리 어리석지 않습니다. 정신 차리고 재발등 그만 찍으세요. 아니 그냥 계속 찍으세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보수언론 국힘의 사회주의자 웃는 공격 때문에 제가 망설였던 개발이 국민 완전한 수대 과감하게 도입하겠습니다. 투기를 원천봉쇄해서 더 이상 불러소득이 부동산 투기가 불가능한 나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힘없는 성남시장이 공공개발 못하게 막는 집권여당 국민의힘을 뚫고 민간업체와 국민의힘이 결탁해서 독식할 뻔한 개발이익 중에서 절반이 넘는 5500억 원 환수했습니다 이게 잘하지 않았습니까 국내에는 물론이고 외국 지방정부까지 소식고시 벤치마킹해서 실제로 똑같이 집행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부패 세력 국민의힘이 토기 투기 세력에게 뇌물 받고 LH 공공 개발 포기시켰습니다. 성남시의 회 동원해서 지방채 발행 못하게 했고 그래서 성남시 공공 개발 못하게 좌절시켰습니다. 민관 합작에 필요한 도시공사 설립을 방해했고 그리고 민관 합작까지 무산시키려고 적자 나니까 하지 말라고 압력 가했습니다. 국민의힘 덕에 기회 얻은 민간 업체에서. 뇌물 받아가지고 챙긴 게 바로 국민의힘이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번 대선은 부패 기득권과의 최후 대첩입니다 원팀으로 똘똘 뭉쳐야 본선에서 승리하고 부패 기득권의 귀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